2차 방정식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은 0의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할 때, 자, 1 플러스 알파분의 베타제곱 그리고 1 플러스 베타분의 알파제곱을 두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2인 2차 방정식을 다음 순서에 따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1번은 알파 더하기 베타, 알파 베타 두 근의 합과 곱 구하라 했죠? 그럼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바로 확인할 수가 있죠. 2, 그리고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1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여기 얘랑 얘를 두 근으로 하는 방정식 작성할 건데 일단 얘 두 개를 더해보래요. 자, 그래서 두 근의 합 구해보면 1 더하기 알파분의 베타 제곱 더하기 1 더하기 베타분의 알파 제곱이죠. 자, 얘를 계산하려면 통분해 주셔야겠죠. 그럼 1 플러스 알파 곱하기 1 플러스 베타분의, 자, 분자는 베타 제곱에 1 플러스 베타 곱하고 더하기 알파 제곱에 1 플러스 알파 곱해주시면 되겠죠. 자, 분모 전개하면 1 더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알파 베타 될 거고요. 자, 분자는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 더하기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이렇게 되죠. 자, 전부 다 우리 곱셈 공식 변형으로 구할 수 있는 값들이네요. 자, 1번에서 구한 값 활용해 주시면 되겠죠. 얘는 1 더하기 2 더하기 마이너스 1 되고요. 자, 세제곱 공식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세제곱 마이너스 3 알파 베타, 그럼 더하기 3 곱하기 알파 더하기 베타 다시 2를 곱해야 되죠. 그 다음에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그럼 더하기 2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8 더하기 6, 14 더하기 6이니까 분자는 20이 되고요. 그 다음 분모는 2가 되네요. 그래서 계산해주면 두 근의 합은 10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두 개를 곱해보래요. 1 플러스 알파분의 베타 제곱 곱하기 1 더하기 베타분의 알파 제곱. 자, 그럼 분모는 똑같이 되겠죠. 그래서 분모는 아까 전에 2였죠. 바로 2라고 적어주시고요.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은 알파 베타 전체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1의 제곱 1이 되겠죠. 그래서 2분의 1이라는 거 구했습니다. 자, 이거 왜 구했나요? 결국은 얘랑 얘를 근으로 하는 방정식 작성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최고차항 계수가 1이면서 알파랑 베타를 근으로 갖는 2차 방정식 작성해라 라고 하면 x-알파, x-베타는 0 이렇게 되죠. 그럼 얘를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 x제곱 마이너스에 알파 플러스 베타 x 마이너스의 두 근의 합 더하기 두 근의 곱은 0이다. 그래서 두 근의 합이랑 곱이 필요했던 거예요. 자, 2번에서 이제 다 구했으니까 3번은 끝난 거죠. 최고차항 계수가 2래요. 그럼 여기는 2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2 곱하기 자, x제곱 마이너스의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이 얼마라고요? 10. 그럼 10x 더하기 두 근의 곱 2분의 1이죠. 2분의 1는 0 해주시면 되죠. 자, 전개해주시면 2x제곱 마이너스 20x 더하기 1은 0이 되니까 얘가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하는 정답이 되겠습니다.